여러분 모두 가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TOTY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은 이십일 토티가 이제 거의 한 한 달 뒤면은 이제 나올 텐데, 작년 토티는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보도록 할게요. 우선 공지를 보시면은 이제 일월 칠일 날 이제 투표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이제 토티를 선정했고, 이제 일월 이십일 날 이제 공지를 통해 가지고 어떤 토티들이 나오는지, 어떤 선수들이 나오는지 공지했습니다. 일단은 어 일월 칠일 날 이제 투표를 진행했었는데, 아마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쯤에도 이제 뭐 투표로 이제 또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가능하면 다음 주가 가장 나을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쯤에 이제 또다시 토티 투표를 진행할 겁니다. 그렇게 토티 투표를 다 끝, 다 끝이 나면은 이제 일월 말에서 이월 초 그 사이쯤에 이제 토티 이벤트를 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여요. 여기서도 이제 일월 이십일 날 이제 공지했었고, 일월 이십일일 날 이제 토티 이벤트가 나왔었는데, 자, 보시면은 아, 이때 당시에 점검했었고, 그 다음 이십일 토티 클래스가 출시됩니다라고 나와 있었죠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됐었는데, 이때 뭐 노미니도 있었고, 그 다음 월토츠, 네, 아니 그 파이널 토티, 이런 식으로 이제 토티 선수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어, 비슷하게 진행할 것 같아요. 네, 작년이랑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공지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저의 추측으로는 이제 다음 주쯤에 이제 투표 공지글이 올 거고, 그리고 일월 말에서 이월 초쯤에 이런 비슷한 형식의 이제 토티 이벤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